안녕하세요, 한강뷰입니다. 요즘 정치권에서 상당히 화두가 되는 논쟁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 미국 주식 투자자들에게도 큰 영향을 끼치게 될 금융투자소득세입니다. 특히나 올해 십일월부터 이 금융투자소득세 관련해가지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시행하느냐를 가지고 논쟁이 있는데요. 오늘은 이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거를 가지고 최근 들어가지고 논란이 생기는지를 한번 알아봐야겠죠. 여기에 대해서는 여당과 야당 간의 입장 차이가 있는데, 우선 윤석열 정부와 여당 같은 경우는 금융투자소득세의 시행 시기를 원래였던 이천이십삼 년보다 이 년 유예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작하자는 입장을 가지고 있고, 반대로 이에 대해서 야당인 민주당은 유예는 없다, 기존 방침대로 이천이십삼 년 실시하자라고 의견을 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윤석열 정부는 금융투자소득세 시행 이 년 유예 법안을 이미 제출한 상황이 있고, 이런 상황에서 이 법안에 대한 실시 시기를 두고 정치권의 공방이 진행되는 것이죠. 물론 금융투자소득세는 여당과 야당, 양당이 모두 합의한 내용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시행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중요한 것은 이것을 언제부터 시작할 것인가인 것이죠. 자, 그러면은 금융투자소득세에 대해서 일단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겠죠. 금융투자소득세는 주식, 채권, etf, 펀드와 같은 상품에 투자할 때 생기는 양도차익, 즉 실현 이익에 대해서 세금을 내야 하는 법안입니다. 정말 쉽게 말하면은 투자로 돈을 벌었으면 정부에 세금을 내라 라는 법안인 거죠. 자, 그 전에 앞서가지고 현재의 주식투자 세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크게 현재 주식투자 세금에는 크게 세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양도소득세, 배당소득세, 그리고 증권거래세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양도소득세입니다. 그렇다면 국내 주식과 관련된 세금을 먼저 알아보도록 할까요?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일단 양도세가 없습니다. 단 대주주 요건을 충족할 때의 경우에만 양도세가 최대 이십이 퍼센트 부과되는데요. 대표적인 그 조건이 개별 기업 십억 원 이상 투자의 경우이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개미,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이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죠. 그 외에 배당소득세가 십오 점 사 퍼센트이면서 배당소득이 이천만 원을 넘어갈 때 종합소득세에 합산된다는 특징이 있고요. 증권거래세 같은 경우는 증권거래세와 농업특별세를 합쳐가지고 코스피는 영 점 이삼 퍼센트, 코스닥도 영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 한편 해외 주식 같은 경우는 크게 양도소득세와 배당소득세가 있는데요. 양도소득세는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 이후 실현손익에 대해서 모두 이십이 퍼센트의 세금이 부과되고, 배당소득세 같은 경우는 총 십오 퍼센트로 국내 주식보다 살짝 작은 편입니다. 그렇다면 현재의 주식투자 세금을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국내 주식 양도소득세인데요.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대주주 요건을 충족할 때에만 양도세가 부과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외의 투자자들은 얼마를 벌어도 현재는 양도소득세를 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은 대주주 요건을 알아봐야겠죠? 대주주 요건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개별 기업에 십억 원 이상을 투자하고 있을 때, 또는 코스피 기업의 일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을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코스닥 기업의 이 퍼센트 이상 지분을 보유하고 있을 때입니다. 사실상 한 종목에 적게는 몇억 원, 크게는 수십억 원에 달하는 금액을 넣고 있어야만 이 대주주 요건에 해당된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슈퍼개미가 아니고서는 국내 주식에서 큰 세금을 낼 일이 없다는 말이기도 하기 때문에 기존까지는 국내 주식 양도소득세가 그렇게까지 문제가 되진 않았습니다. 자, 그와 반해서 해외 주식은 살짝 다릅니다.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 이후 실현손익에 대해서 모두 이십이 퍼센트의 세금이 부과되었는데요. 이 같은 경우는 다음에 오월 달에 신고 납부를 한다는 특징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천이십이 년에 미국 주식을 하면서 총 천오백만 원을 벌었다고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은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을 제외하고 천이백오십만 원에 대해서 이십이 퍼센트의 세금이 부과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에 따라서 저는 내년 오월 달에 이백칠십오만 원의 양도소득세를 납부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러한 것들이 앞으로 금융투자소득세가 실제로 시행이 된다면 어떻게 변화해야 될지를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우선 가장 처음으로 국내 주식, 그 중에서도 증권거래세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경우에는 증권거래세의 경우 코스피와 코스닥이 모두 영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금융투자소득세가 실시되고 나면은 이 세금은 조금 더 낮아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코스닥은 일단 영 점 이삼 퍼센트에서 영 점 일오 퍼센트로 낮아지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도 농업특별세는 남아있지만 증권거래세가 영 퍼센트로 바뀌면서 전체적으로 영 점 일오 퍼센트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권거래세의 경우에는 금융투자소득세가 실시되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매도 시 발생하는 세금이 기존보다 더 적어지기 때문이죠. 자, 그 다음으로는 국내 주식에서 양도소득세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국내 주식 같은 경우 지금까지는 양도소득세가 대주주들에게만 부과가 되고 그 외에는 따로 큰 세금이 부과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었죠. 하지만 이것이 정말 크게 변하는데요. 우선 실현손익 오천만 원까지는 기본 공제가 되면서 별도의 양도세가 부과되지 않는다는 특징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이게 실현손익 오천만 원 초과 삼억 원 이하의 경우에는 이제 이십이 퍼센트의 세금이 매겨지고요. 실현손익이 무려 삼억 원을 초과하게 될 경우에는 세금이 이십칠 점 오 퍼센트까지 커지게 됩니다. 물론 여기에는 지방소득세가 포함된 것이며 실현손익이 오천만 원을 넘어갈 때부터 원천징수가 된다는 점 때문에 우리가 쉽게 계산하자면은 만약에 제가 내년에 국내 주식을 해가지고 육천만 원의 수익을 내게 됐어요. 그러면 그 중에서 오천만 원은 빼고 천만 원에 대한 이십이 퍼센트의 세금, 즉 실현손익이 오천만 원 넘어가는 순간부터 그때부터 이십이 퍼센트의 세금이 바로바로 매겨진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이거는 반기별 원천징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을 내가지고 팔 때 그때 바로 세금으로 빼앗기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알아야 되는 거겠죠. 물론 추후에 환급 신고를 해가지고 냈던 세금을 다시 받거나 할 수 있겠지만 원천 징수라는 특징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주식을 팔 때 세금을 먼저 빼놔야 된다라는 점이 상당히 이제 눈여겨볼 만한 포인트입니다. 자, 이거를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이제 개미들도 큰 돈을 벌면 세금을 내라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물론 작년 같은 경우 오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내는 투자자가 전체의 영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됐기 때문에 사실 이 정도의 세금을 내는 투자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도 언젠가는 여기에 포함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러한 금융투자소득세의 변경 내역은 상당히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보이고 실제로도 지금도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우리에게도 더 중요한 해외 주식이 어떻게 변하는지도 알아봐야겠죠. 일단 해외 주식 같은 경우는 어 사실 그렇게까지 큰 변화점은 없습니다. 실현손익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당연히 공제가 되면서 세금이 매겨지지 않고 실현손익 이백오십만 원 추가, 그리고 삼억 원 이하까지는 지금과 같은 이십이 퍼센트의 세금이 매겨집니다. 하지만 실현손익이 삼억 원을 넘게 되면은 지금보다도 더 높은 이십칠 점 오 퍼센트의 세금이 매겨진다는 특징이 새롭게 생겼고요. 여기에 더해서 원천 징수라는 특징이 더해지게 되면서 해외 주식 같은 경우에도 정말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손익통산이 가능하고 오 년까지 손실금 이원이 가능하다곤 하나 이렇게 세율이 높아지고 또 원천 징수로 바뀌었다는 점은 정말 큰 파장을 일으킬 것만 같죠. 자, 그러면은 이제 세율이 이렇게까지 높아지게 되면은 어느 정도로 변화점이 생기는지를 한번 사례를 들면서 알아봐야겠죠. 만약에 제가 금융투자소득세가 실시되고 나서 그 해 미국 주식으로 총 사 점 오억 원의 수익을 냈다고 생각해 볼까요? 그러면 원래대로 같았으면은 저는 그 다음 해에 구천팔백사십오만 원의 세금을 내야 됩니다. 양도소득세 이십이 퍼센트가 매겨지고 기본 공제액인 이백오십만 원에 빠지면서 이 정도의 세금을 내야 되는 것인데요. 하지만 이것이 금융투자소득세가 적용되고 세율이 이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칠 점 오 퍼센트로 높아지게 되면은 무려 일억 이천삼백만 원의 세금을 내야 되는 것이죠. 거의 이천오백만 원이나 더 세금을 많이 내게 되는 것인데요. 그만큼 금융투자소득세가 실시되고 나면은 과거에 비해서 세금 부담이 더 강해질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역시나 이 부분에 대해서도 삼억 원을 넘게 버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 싶기는 하겠지만 삼억 원이 넘게 버는 사람이 언젠가는 나도 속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일단 이 부분은 상당히 악재로 작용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금융투자소득세에서 추가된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씩 좀 더 깊게 살펴봐야겠죠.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원천 징수입니다. 해외 주식 같은 경우 기존에는 해외 주식에 대해서 제가 만약에 올해 수익 실현을 했어요. 그러면은 올해 났던 수익에 대해서 그 다음 해에 오월에 세금 신고를 하고 납부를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올해 주식을 사고 팔면서 계속 수익을 내고 잃고 이러면서 실질적으로는 실현손익이 플러스가 되더라도 다음에 오월 제가 세금을 내기 전까지는 판 돈을 자유롭게 다시 투자에 활용하고 인출도 하고 사용할 수 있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지만 금융투자소득세가 실제로 내년에 적용이 된다면은 이것이 원천징수로 변하면서 주식을 팔면서 수익을 실현하면은 그중 세금에 해당하는 부분을 증권사에서 따로 떼서 보관하게 됩니다. 거기에 더해서 인출 제한까지 가능하다는 이제 조항이 생기면서 사실상 우리가 수익을 내면서 주식을 팔면은 일부분의 돈을 떼어가게 된다는 특징이 생겼는데요. 그 후 반기에 한번 세무서에서 세금을 납부하고 그 다음에 오월에 확정신고를 한다고는 하나 지금 당장 우리 통장에 우리 계좌에 꽂히는 돈이 과거에 비해서 더 줄어들게 됐다는 점은 정말 큰 악재로 보입니다. 원천징수로 인하여 돈이 묶이게 되는 효과가 발생하는 것인데요. 이것이 곧 우리의 투자 자금 감소로도 연결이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만 말하면은 아마 많은 분들께서 사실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럼 한번 사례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올해 제가 테슬라 주식을 팔아가지고 삼천만 원의 수익을 냈어요. 그러면은 대략 저는 기본 공제 비용을 뺀 이천칠백오십만 원의 이십이 퍼센트에 달하는 세금을 내년 오월에 내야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천 징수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테슬라 팔아서 삼천만 원의 수익을 냈으면은 일단 그 삼천만 원이 제 통장에 꽂히게 됩니다. 즉 계좌에 꽂히죠. 그리고 저는 그 삼천만 원을 다시 다른 주식을 사는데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통장에서 꺼내서 가지고 현금으로도 쓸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것이 원천 징수로 바뀌게 된다면은 삼천만 원의 수익을 냈을 때 이백오십만 원, 기본 공제 금액인 이백오십만 원을 빼고 난 이천칠백오십만 원에 대한 이십이 퍼센트의 세금이라면은 대략 한 육백만 원 정도가 되겠죠. 이 육백만 원의 돈을 증권사에서 따로 떼서 보관하고 제 통장에는 주식을 판 돈과 플러스 수익이 난 금액 이천이백만 원 정도만 제 통장에, 우리의 계좌에 다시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은 원래 같았으면 삼천만 원이 다 들어와야 되는 것을 지금은 이제 이천 몇백만 원만 우리의 계좌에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곧 우리가 지금 당장 투자에 활용할 수 있는 돈이 줄어드는 효과가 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원천 징수로 인한 가장 큰 악재입니다. 물론 아직까지 많은 기준이 불분명하고 변경의 여지도 많기 때문에 미래에는 어떻게 될지는 사실 지금으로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원천 징수라는 기준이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면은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과거보다 훨씬 더 불리해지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특징은 바로 손익통산이라는 특징입니다. 손익통산은 주식을 사고 팔며 잃고 벌었던 것을 모두 총합하여 플러스 마이너스 값을 매긴 후 이를 기준으로 최종 과세 금액을 확정한다는 것인데요. 과거에는 이제 원천징수가 아니기 때문에 매해가 끝나고 다음에 오월에 최종 손익을 기준으로 다 계산한 다음에 세금만 내면 끝났지만, 만약에 금융투자소득세가 적용이 된다면은 이것이 조금 바뀌게 됩니다. 자, 어떻게 바뀌냐? 만약에 우리가 일단 오천만 원 이상의 수익이 국내 주식에서 나게 된다면은 그때부터 세금 원천 징수가 진행이 되는 것이죠. 그 때문에 우리는 일단 세금을 다 내야 됩니다. 먼저 증권사에서 우리가 내야 되는 세금을 다 떼가고요. 그 다음에 오월 전년에 최종 손익을 확정 지은 다음에 이 녀석이 그 전해에 결국 플러스를 벌었느냐 아니면 마이너스가 됐느냐를 따집니다. 그렇게 해서 손익을 통산한 후 세금을 환급해 줄 거냐 아니면은 그동안 받았던 세금을 다시 내는 걸로 끝낼 것이냐를 결정하게 되는 것이죠. 만약에 내가 손실을 많이 봐가지고 이미 원천징수로 떼었던 세금을 다시 받게 된다면은 결국은 다시 돈을 돌려받는 것이긴 한데, 이 과정이 상당히 복잡해지고 한동안 돈이 이제 묶이게 된다는 점에서 이러한 손익통산도 과거에 비해서 많이 불리해진 것이 사실입니다. 그 다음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손실공제 오 년 이월입니다. 오 년까지 손실금 이월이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이를 쉽게 말하면은 이번에 돈을 벌었어도 나중에 더 잃으면은 세금을 돌려주겠다는 것입니다. 아니면 또는 옛날에 돈을 잃은 게 있으면은 지금 돈을 벌어도 옛날에 잃었던 것을 감안해가지고 세금을 줄여주겠다는 것이죠. 어, 한번 예시를 들어보도록 할까요? 만약에 이천이십삼 년에 국내 주식 기준으로 제 최종 손익이 육천만 원이었다고 가정해볼까요? 그러면은 저의 최종 세금은 이백이십만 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만약에 제가 최종 손익으로 천만 원을 벌었다고 할게요. 그렇게 되면 이때는 오천만 원 넘지 않았기 때문에 영 원, 즉 공제가 되죠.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에 주식 투자를 하면서 무려 팔천만 원이나 되는 손실을 봤다면은, 그렇게 되면은 이때 총 칠천만 원 마이너스 팔천만 원, 지금 이제 오 년까지 손실금 이월이 다 적용이 됐기 때문에 최종적인 세금 예전에 이백이십만 원 냈던 거는 다시 환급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때까지의 모든 것이 다시 리셋되고 그 이후부터 다시 계산이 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것인데, 현행 법안은 일단은 이천이십이 년 이전에 대한 손익이 반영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즉 소급 적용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인데요. 만약 현행 법안에 따라서 진행이 된다면은 내년부터 시작이니까 올해까지 있었던 기록은 다 감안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에 대한 개정 가능성이 아직까지 존재하기 때문에 이것도 어떻게 되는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일단 금융투자소득세의 대략적인 윤곽은 잡힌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많은 부분이 변경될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지금의 내용은 백 퍼센트 확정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계속해서 정치권의 공방이 과열되면서 이에 대한 수정안이 제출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법안이 언제 시작될지는 아직까지는 감을 잡기 힘든 상황입니다. 일단 여당 같은 경우는 금융투자소득세 시행 시기를 이 년 유예시켜가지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작하자라는 입장이 있고, 야당 같은 경우는 유예는 없다, 내년부터 기존대로 가자 라고 하는 상황, 상황인데, 일단은 야당의 힘이 더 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법안은 결국 통과되어가지고 내년부터 실시될 가능성도 지금으로서는 상당히 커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십일월, 십이월 남은 이 개월 동안 많은 이슈를 만들어낼 것으로 보이고, 이것이 진짜 실제로 내년부터 실시되는 여부는 아마 십이월 정도가 되면 윤곽이 잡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으로 있을 우리의 주식 투자에서 많은 변화점을 가지고 올 금융투자소득세, 저는 개인적으로 이왕이면은 이게 아무래도 이 년 유예되는 것이 더 좋다고 보고 있는데요. 과연 이 이슈가 어떻게 될지 앞으로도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한강뷰였고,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